안녕하세요. 하고하 채널의 임영웅 소식 전달해 드릴게요. 가수 임영웅의 데뷔 첫 정규 앨범 I'm Hero tracklist가 공개되었는데요. 26일 오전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인 I'm Hero tracklist가 공개됐습니다. tracklist에 따르면 임영웅은 선공개돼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들의 블루스를 비롯해 한번 트랙 다시 만날 수 있을까? 그리고 임영웅 유튜브 콘텐츠 리로드 1화에서 소개된 보금자리와 아비앙또 등 12개의 다채로운 곡을 이번 앨범에 담았습니다. 특히 임영웅의 I'm Hero를 위해 뭉친 작사, 작곡, 편곡자 라인업이 돋보이고 있는데요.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함께했던 설운도를 시작으로 이적, 자전거 탄 풍경의 송봉주, 박상철, 딕펑스 김현우, 윤명선 등 쟁쟁한 참여진이 힘을 보태 완성도까지 높였다고 하네요. 각양각색 곡 제목은 물론 화려한 참여진으로 기대치를 높이고 있는 만큼 임영웅이 어떤 곡을 타이틀로 내놓으며 활동할지에 궁금증이 쏠리고 있습니다. 이제 일주일 후에는 임영웅의 새 앨범이 발표됩니다. 매일매일 메이킹 과정을 통하여 팬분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알리고 있는 만큼 정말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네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를 바랄게요. 고맙습니다.